그래도 제가 육군 병장 출신 아니겠습니까?
아, 애들 상대로. 아, 애들 상대로.
배트건쏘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아, 바다가 오늘 아주 좋아요. 그죠?
네, 아름답네요.
잔잔하고, 네, 아름답고. 서귀포에 오늘 우리가 온 이유는 서귀포의 배슈맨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이렇게 나왔죠.
오늘 두 군데를 방문할 텐데요. 먼저 동홍 청소년 문화의 집과 서귀포시 청소년문화의집.
네, 이렇게 두 군데를 저희가 오늘 한번 가서 그곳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도 또 같이 전달해 드려야겠죠?
청소년 문화의 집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배슈맨들이 있는지, 아, 특별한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열심히 우리가 선물을 포장을 또 했는데, 예, 과연 선물을 받아갈 수 있는 우리 모하맨을 이기는 친구들이 있을지, 네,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잠시 후에 다시 보도록 할게요. 안녕. 고고 고고. 이야! 학교 어디야?
서기부터요.
북초. 북초 몇 학년?
사 학년이요.
셋 다 사 학년?
네.
아, 진짜 반가워.
이렇게 반짝이는 포켓볼 보이시죠? 아, 예.
이야, 훌륭하신 분이네요, 아주. <laughs> 촬영 온다고 갑자기 급 닦은 거 아니죠? <laughs>
It's a very good interception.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본격적인 모하맨을 이겨라 미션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세 가지 미션 중에 한 가지를 랜덤으로 뽑아서 오늘 이 선물을 이 친구들에게 증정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영이 친구가 벌써 우리의 소중한 구독자 한 분이 되어주셨습니다. <laughs> 박수 박수. 회전 룰렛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예!
과연!
아이고.
으!
그렇지!
와! 아, 정말 랜덤으로 돌렸는데 처음으로 배트건쏘기가 나왔네요.
과연?
아, 망했다. 얘 똥소리인데.
자, 네, 편집하고.
똥소리인데. 아, 나 너보단 잘해 임마.
와!
그렇지!
아, 과연?
아니, 여기 삼분의 일 확률을 설마. 아니.
자, 이 정도면은 이제 거의 그 똥손 인증 아니죠 지금? 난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아, 네, 네. 저요. 아, 이걸 이거 뭐
어, 굉장한 자신감 과연? <laughs> 과연 제가 육군 병장 출신 아니겠습니까?
아, 애들 상대로. 아, 애들 상대로. 우,
아! 순간적으로 못 참았어.
몇 점이에요? 육 점.
육 점, 육 점.
자.
아, 주세요.
아하. 어. 또 저희가 또 고수이기 때문에 네, 쉽지 않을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네. 어!
야!
와!
네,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네. 어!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벌써 팔 점.
동태.
화이팅!
힘차게 화이팅!
화이팅. 동태.
과연 아침에 동태찌개 먹고 왔어?
동태. 아니요.
아.
아!
거예요.
기가 막히게 뽑아 넣는.
야!
야, 마이너스. 그렇지.
오!
동태 감점. 점이다. 나눠 먹자, 나눠 먹자. 솔직히 나 나눠 먹을 거. 도토리묵. 도토리.
야! 오 점.
와우!
야!
와!
이 점.
나눠 먹자.
와! 자, 그럼 십, 십사 점이죠.
와.
아까 저기
어, 같이 나눠.
쏘기 전에 각오 한마디.
어, 무조건 맞힐게.
상품을 만약에 딴다면 어떻게 사용하실 생각인가요?
같이 먹어야죠.
같이 나눠? 카메라에서만 지금 그렇게 착착.
오!
오!
어, 어, 육 점.
어? 오케이. 아, 나눠.
십삼 점.
십삼 점.
오케이.
승리!
그 도토리묵 때 건방지게.
컴퓨터 하고 있는 친구들은 한번 도전해보실 생각 없나요? 우리 여기서 총 쏴서 점수가 십사 점을 넘기면 상, 어, 둘이 쌍둥이야?
네.
네.
어, 쌍둥이 친구들 등장.
아, 잠만. 아, 제발요.
어.
너 먼저 해봐.
아, 진짜 무서워. 하나 더.
오! 뭐야, 뭐야.
무서워. 하나 더.
오! 뭐야, 뭐야.
우와!
구 점! 구 점!
우와!
구 점! 구 점! 구 점! 구 점!
와, 이거 이 가운데 이 동그라미가 완전히 사라지면 이십 점으로 가겠습니다. 이십 점 가고, 이렇게 동그라미가 사라지지 않았을 경우에 십 점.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한 발이 일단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제발.
야.
아, 제발 빵!
야! 십칠 점.
대한민국 첫 번째.
십칠 점.
어, 위 학생은 제일 회 배슈뭐 어, 배트건쏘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을 하였기 때문에 이에 시상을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네, 그 여기 동홍청소년문화의 집은 어떤 곳이에요?
어...
말 잘해야 돼. 바로 앞에 선생님.
어, 주말마다 와가지고 정말 스트레스 해소하기 정말 좋은 그런 곳이에요.
어...
얘네도 이제 하나만 할 것 같은데.
야, 멋있다.
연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네요, 아이들이.
취소당하는 기분이 <laughs> 아, 기분이 안 좋은데. 저희 운영위원회 아까 이 <laughs> 이거 들러도 돼요?
노래 한 곡.
아, 춤도 춰도 돼요? <laughs> 제가 원래 막 애들 앞에서 울고 그러지 않는데 애들한테 올해는 되게 감동을 많이 먹어가지고 날 시간을 하루 내주라고 해서 저희 선생님도 이제 올해 마지막이었고 해가지고 하루 시간을 줬더니 애들이 송별회 준비를 하고 저 상장도 준비를 하고 시나리오 다 작성해가지고 상을 받았는데 소감도 다 자기네가 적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게 너무 그냥 재밌고 그냥 응. 청운 애들이랑 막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서류 같은데 많이 치우쳤었는데 일하는데 이제는 애들이랑 재밌게 일하니까 자꾸 시설에 뭘 하면 애들이 좋을까 이렇게 생각에 전환하게 된, 그래서 포켓볼 공이 <laughs> 그렇게 반짝이고.
운영위원회는 다 똑같나요? 다른 문화의 집이랑?
그냥 저는 여기를 그냥 운영하는 애들 음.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냥 뭐든지 그냥 모든 프로그램이든 뭐든 애들이 다 이렇게 주도적으로 짤 수 있도록. 네. 왜냐면 애들 관점에서 프로그램을 짜야 더 모집도 잘 되고 또 생각이 또 세대 차이도 좀 나긴 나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젊지만. <laughs>
이 친구들이 바로 아까 그 청운이 친구들인가요?
네, 제가 그렇게 자, 자랑했던.
아, 선생님이 자랑을 아주 청운이의 자랑을 엄청 많이 하시던데. 네.
동문회 자랑.
위원장 맡고 있어요.
아, 위원장님.
오, 위원장. 네.
아, 훌륭하신.
위원장님.
아.
어쩐지 저기 인터뷰할 준비를 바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니까. 어떤 선생님은 어떤 분이시죠?
선생님 잘 이끌어가지고 그냥 잘 대해주는 선생님.
아.
<laughs> 저희의 의견을 잘 반영해주는, 음. 모니터링 했을 때도 막 다 반영해주고 거의 이렇게 이 활동을 하면서 성격 변화라든지 음. 활동도 많이 하니까 더 활발하게 지- 지는 그런 것도 되고 많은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더 사교성도 뛰어나게 되고. 배슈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뿌잉뿌잉.
사랑해 말하니까. <laughs>
십이만 제주 청소년들이 배슈맨이 되는 그날까지 슈퍼맨!
배트맨 와!
와!
안녕히 계세요.
안녕.
그렇지, 세계를 구하고 있지. 가위바위보!
으로 끝낸 어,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는데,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목숨을 건지고 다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음, 음. 힘든 어, 상황이었지만은 그 모든 걸 이겨내고 좋은 이야기군요.
해피엔딩으로 끝나요.
해피엔딩이네. 너무 좋다.